일로와. hodu. 저 미쳤어 저거. 왜 그래? 안 돼. hodu. 장난기 났네. 왜 그래? 거 불만 있어? 이 새끼 이쁘게 생겨갖고 왜 그러냐고. 너 이쁘게 생겨서 왜 그래? 대체. 너 씨, 사기꾼 사기친 거지? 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 사기쳤어. 그치? 사기쳤지? 이 새끼 속았어. 다 속았어. 너 역시 대단해. 너 hodu 너 다 거짓말 친 거야. <laughs> 너 밤마다 슬픈 표정하는 거 다 거짓말이지? 어? 연기하는 거지? 그래. 구미호, 너 구미호야. 천년 여우? 여우, 여우. 너 이제, 아이씨, 이름 등록돼서 이름 바꿀 수가 없어, 이제. 안 돼. 등록이 돼버렸어, 지금. 너 지금 캐릭터가 그게 아니었는데. 아, 너 순진한 캐릭터가 아니었어, 넌 지금. 그지? 너 까불이, 까불이, 까불이. 너, 어? 까불이. 아! 아! 어? 와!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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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귀여워. 너, 완전 hodu 완전히 이쁘네. 그지? 완전 귀요미. 그래, 먹어라, 먹어. hodu, 주인 손가락 먹어. 맛있어? 네 오줌 묻었어. 방금 오줌 쌌잖아. 맛있지?
이 새끼. 이 새끼. <coughs> 아! 아! 뚠뚠뚠 뚠뚠뚠뚠.